범버 파워하우킥 뛰지 말랬는데 뛰고있고 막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씻고 밥먹고 7시 반에 택시를 잡아타고 나왔습니다 디즈니파크의 첫 시작은 애니멀킹덤이에요 오늘 디즈니 4개 파크를 다갈 계획인데, 이렇게 이른 시간에 애니멀 킹덤에서 시작하는 건 새로 생긴 아바타 때문입니다. 디즈니 파크는 매일 개장 시간이 다른데, 이날의 공식적인 개장 시간은 9시였어요. 하지만 아바타를 타려면 개장 시간 전에 가서 줄을 서야 그나마 1시간 정도 기다리고 탈수 있다고 들어서 일찍 왔습니다. 원래는 30분 정도 전에 오려고 했는데, 방학처럼 사람이 몰릴 때는 8시 반에 개장하기도 한다고 해서 8시까지는 오려고 서둘렀네요. 8시가 되니 벌써 입장을 시작합니다. 공식 개장 시간만 믿고 왔으면 큰일 날뻔 했네요. 입장은 매직 밴드를 저기 대고 손가락 지문을 찍고 매치하고 들어갑니다. 전부 뭐 파워핑. 뛰지 말랬는데 뛰고 있구지 뛰면 안 되는데 저기 있으면 또 야, 이해가 갑니다. <laughs> 마음은 조급한데 뛸 수는 없으니 다들 아침부터 파워킹하는 모습이 재미있기도 했어요. 생일 거면 아무. 아니지. 이거 뭐야? <laughs> 같 가고 싶어. 가 사랑하는 남자겠네기 축하할 거 같아. 벌써 저 멀리 인파의 실루엣이 보이는데요. 도대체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서 나온 걸까요? 3분의 1 지점에 도착하니 8시 7분입니다. 벌써 뒤로도 사람들이 꽉 들어찼어요. 1분 차이로 이렇게 사람들이 쌓이니 다들 그렇게 파워워킹을 한 거였어요. 다들 식구도 잃어버릴까 손을 꼭 잡고 가고 있어요. 패스트 패스를 가졌다면 이렇게 고생하지 않아도 될 텐데. 아바타 패스트패스를 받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면 될것 같습니다. 30일 전에 알람 맞춰도고 예약했는데 열리자마자 들어갔음에도 아바타 패스트패스는 이미 예약이 끝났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아침 일찍부터 난리를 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뭔 일이 났나 했는데 알레길에서 오른쪽으로 가자는 안내를 하는 거였네요. 패스트패스가 있으면 왼쪽으로 가면 되나 본데 아쉽네요. <목소리> 음. 오른쪽으로 가자니 이제 본격적으로 아바타 영화 세트 같은 모습이 드러납니다. 사진은 언제든 찍을 수 있다며 가족들에게 빨리 가져가는데 나중에도 여유가 없어서 저기서 사진은 못 찍었어. 일이 돋보이는 구조물들을 보며 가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움직였어요. 저 입구가 보이는 거 보니 3분의 2 지점쯤 온거 같습니다. 파크티켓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싸긴 한데 이러니 오지 싶기도 하고 아무튼 디즈니놈들이 일은 참 잘합니다. 이제 곧 타는 건가 싶은데요. 내부에서 또 기다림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볼거리도 있고 오래 기다리지는 않아서 지루하진 않았어요. 여기서 이제 몇 열로 가야 할지 정해줍니다. 이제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저쪽이 더 빨랐던데 드디어 이 방에 들어왔네요 다른 리뷰 영상에서 많이 보던 그림이에요 각자 번호를 하나씩 갖고 그 위에 섭니다 다들 저를 볼수 있어요? great welcome to the avatar program soon you're going to have a chance to undertake an amazing navi rite of passage flying on the back of this powerful animal called an ekron or as we call it a banshee the way you're going to do this is by being matched to something called an avatar and i'm here to help you guys get ready but first we have to scan you for pandora microparasites alright everyone stay on your number and move your arms a bit 오케이, 스타트 스캔. 아바타 영화 볼때졸아서 사실 내용을 잘 몰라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네. Uh, um, <laughs> but don't worry, uh, they're very common around these parts. Uh, let's start the decon. Um, 대충 아바타와 연결하는 먼미생물이 몸에 있으면 안 돼서 소독 같은 걸 하나 본데 뭔가 설정이 좀과한듯 싶네요. are all clear great now let's go over how all this works like i said before you're going to be matched to these things called avatars which look a lot like the navi they're created by blending human dna and navi dna once we match you to an avatar thanks to a special link chair your mind will be able to control that avatar okay to get you flying on a banshee we need to find each of you an avatar um, let's uh, prep the genetic sampling. I'm on it. Okay. Um. <laughs> all right. You've all been matched with avatars. Uh, ooh, looks like they're ready for you in the next room. 방에서 3D 이제 새 역할을 조 의자에 않게 됩니다. <놀람> 이제 다 앉아서 긴장된 마음으로 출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핸드폰을 들고 찍을 상황도 아니고 저는 고프로도 없어서 미니캠으로 찍어서 화면이 너무 어지럽네. 요 다음에 가면 꼭 좋은 화질로 다시 찍어 올려보겠습니다. 다들 바이크 같은데 일렬로 앉아 있고 앞에는 셔터 같은 걸로 전체가 막혀 있습니다. 깊게 남아서 자리를 뜨고 싶지 않았어요. p 박수 한번 치고 싶어 e r e g a t h e 이 your b e l o n g i n 나오 and e x 타 t 나오 e 니 i n k Don't d 니 long, tell me that you can't talk to s o m e o n 나비 자, 그럼 나비리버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